칠월 십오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참 우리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증거이니 날마다 말씀 묵상하게 하시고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살아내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같이 읽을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본문을 누가 읽을까요?
제, 제가 읽겠습니다.
네, 엄마 읽어주세요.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요한계시록 십 장은 굉장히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최지우, 최온유가 야, 우리 컵라면 한 그릇 때리러 가자. 만약에 그러잖아? 그럼 컵라면 어떻게 때려? 주먹으로 때려? 손바닥으로 때려? 막 때려 이렇게 탁탁탁 때려? 그게 무슨 의미야?
먹으라.
먹으러 가라자는 거지. 아, 그러면은 요한한테 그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먹어라 이런 건 무슨 뜻이야? 진짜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게 아니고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기억하라, 읽어라 이런 의미야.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천사가, 굉장히 위험 있는 천사가 요한에게 나타나서 요한아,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이거 너 빨리 가서 읽어. 그리고 그 말씀 묵상해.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할 뿐만 아니라 너도 그렇게 살아. 근데 그렇게 살아낼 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들에게 똑같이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살아내라고 너는 전달해야 되는 책임이 있어. 딱 그 내용을 여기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읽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읽으라 그랬고 묵상하라 그랬고 연구하라 그랬고 마지막으로 살아내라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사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지침이 있습니다. 그 지침이 어딨냐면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사 절. 사 절에 아빠가 다시 한번 읽어줄게. 잘 들어봐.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지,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무슨 뜻이냐면 갑자기 하늘에서 어떤 소리가 또 들렸어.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까지 막 보고 들은 거를 막 기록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어떤 소리가 또 막 나오려고 그래. 그랬더니 그것도 적으려고, 적으려고 그랬거든. 막 나오니까. 근데 갑자기 딱 뭐라 그래? 그건 적지 마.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 어떤 의미일까? 그러니까 뭔가를 막 적었어. 근데 또 무슨 소리가 나. 근데 그건 적지 말래. 여기 기준이 하나 있지. 기준이 뭐야? 하나님이 적으라 그런 것만 적는 거야. 모든 걸 적는 게 아니야. 말씀도 마찬가지야. 온유지우 엄마 아빠가 쭉 읽다 보면 아, 저건 무슨 뜻일까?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 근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 어, 이거 이런 뜻 아닐까? 이런 경우도 있고, 혹은 누군가가 야, 그건 이런 뜻이야 라고 막 가르쳐주는 경우도 있거든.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온유야, 지우야, 엄마야, 아빠야, 그냥 내가 말한 것만 딱 이해하면 돼.
내가 전달한 것만 들으면 돼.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본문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기준점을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것까지만 이해하십시오. 하나님이 해석한 것까지만 해석하십시오. 그 이상의 것을 더 해석하려고, 더 이해하려고, 더 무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와서 내가 그 비밀을 알고 있어라고 유혹하거나 꼬시는 사람은 전부 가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기준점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데까지만 우리가 이해하면 돼요. 찬양 중에도 그런 찬양이 있잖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멈추라고 하시면 내가 멈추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전부 다 해석이 안 돼요. 어려운 게 너무 많아요. 이건 무슨 뜻인지 안 적혀 있어요. 그럼 그거는 몰라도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주님 다시 오시기로 하셨죠. 그게 언제입니까? 이천이십구 년? 삼십 년? 사십 년? 시월? 팔월? 언제입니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그럼 하나님 뭐라 그러는 거야? 몰라도 돼. 아니, 답답하다니까요. 알고 싶다니까요. 그럼 하나님 뭐라 그러는 거야? 모르는 게 너희들에게 더 큰 도움이야. 그러니까 몰라도 돼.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는 게 오늘 요한계시록 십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먹는다는 건 뭐예요? 진짜 여기 있는 걸 막 이렇게 찢어가지고 막 먹자 이게 아니고 이 말씀을 늘 읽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을 읽을 때 때로는 우리 입속에서 달 때가 있어요. 와, 이 말씀 너무 좋아. 그런데 실제 살 때는, 살아갈 때는 그 말씀을 그대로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은 우리에게 꿀송이같이 달겠지만 배에는 쓸 것이다. 또 때로는 말씀을 읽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아. 근데 그거를 내가 딱 읽고 묵상하고 그래, 힘들지만 한번 내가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라고 딱 결심을 하고 그렇게 살았을 때 너무너무 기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때로는 말씀을 읽으면 내 배에는 쓰고 내 입에는 꿀같이 달 때가 있어. 또 어떨 때에는 입에는 꿀같이 달고 배에는 쓸 때가 있어. 이렇게 두 가지 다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우리 온유지우도 엄마 아빠도 평생 살면서 이런 경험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어떤 날은 말씀 읽는 게 너무 싫어. 막 귀찮고 아, 왜 자꾸 말씀 읽자 그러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읽어요. 근데 그날 어떤 일이 생겨가지고 그 읽었던 말씀이 딱 생각날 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또 어떤 날은 아침에 좀 일어나서 말씀을 읽는 게 막 너무 재밌어.
예를 들어서 원수를 사랑하라. 아, 사랑해야지. 룰루랄라. 학교를 딱 갔는데 진짜 꼴도 보기 싫은 친구. 그 친구를 미워하고 싶은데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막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럼 진짜 힘든 날이 있어요. 나만 그런가요? <laughs> 그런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내길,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전달하길 바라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단 조건이 있다 그랬죠. 딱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까지. 갑자기 누군가가 우리 온유주야에게 찾아와서 온유야, 지유야, 아빠가 맨날 가정예배 드리지. 야, 근데 그거 이해 안 되는 거 너무 많지. 다 해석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지. 안 가르쳐주는 것도 있지. 야, 니네 엄마 다 구라야. 일로와, 내가 알려줄게. 이러고 해서 거기 쫓아가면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뭐 이런 아주 이단들 절대 따라가면 안 됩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런 건. 딱 하나님이 말씀한 것만 우리가 이해하고 말씀한 것만 읽고 말씀한 것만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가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딱 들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잘 담기로, 또 그렇게 묵상하기로, 또 그렇게 살기로 약속을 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있습니까? 오늘 본문? 질문? 질문이 오늘은 다들 컨디션 난조로 없을 것 같으니 우리 아주 짧게 아주 작게 감사한 것 하나씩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빠는 감사한 게 진짜 있었어요. 뭔지 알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안 더워요. 너무 시원해서 감사. 엄마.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너무 시원해서 정말 좋습니다.
아, 음, 엄마 시원해서 감사. 우리 온유 짧게 해도 돼.
어제 가정예배 안 드려서
아, 어제는 가정예배를 안 드려서 감사. 그럼 오늘은 또 드려서 감사? 아, 그쵸? 네, 지유.
음, 토요일이랑 일요일에 쉴 수 있어서
아, 오늘 화요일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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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 수 있어서 감사.
기다리면서.
오케이. 감사할 거리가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의 아침 메뉴 소개하겠습니다. 제 아내가 요즘에 가끔 하고 있는 순두부 명란탕, 맑은 탕이네요. 순두부 맑은 명란, 순두부 명란 맑은 탕. 그럼 이것은 지난 주일에 교회에서 아주 너무 맛있게 이렇게 먹었던 제육 김치볶음입니다. 이것과 어울리게 오이가 있고요. 밑반찬으로 깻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먹을 방울토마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침을 맛있게 먹고 시원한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기도 안 했죠?
응.
와, 이럴 수가. 이렇게 헷갈릴 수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되게 힘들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살아갈 때 그 말씀 때문에 은혜와 기쁨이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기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메시지까지만 이해하고 살아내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뭐 순서가 좀 바뀌긴 했지만 우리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예배를 함께 드리는 모든 분들도 오늘 본문을 꼭 기억하세요. 요한계시록 묵상하는 내내 제가 이야기할 겁니다. 절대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면 안 됩니다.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하나님의 교회 이런 데 절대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냥 말씀은 여기에 설명되어 있는 데까지만 이해하면 돼요. 완벽하지 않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이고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을 수밖에 없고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딱 전달하고 가르쳐 주시는 거기까지만 이해하고 묵상하고 살아내는 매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호를 힘차게 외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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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예배,
가정예배.
가정예배.
말씀이 삶이 되는 하루 보내십시오.